경기도교육청 몽실학교가 학생이 주도하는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몽실학교는 지난 7일 학생과 학부모, 길잡이 교사 등 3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학생 주도 프로젝트 해오름 행사를 갖고 앞으로 진행될 50개 프로그램을 확정했습니다. 유기동물 보호 캠페인 활동 유기동물 LOVE를 비롯해 통일 분단 문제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다루는 일요역사팀 등 청소년의 관심사, 역사와 생태, 인권 등을 주제로 12월까지 활동에 들어가게 됩니다. 몽실학교는 학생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교육이 되어야 한다는 목표로 지난 2016년 다양한 체험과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조성된 학생자치 프로젝트 활동 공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학생이 주도하는 프로젝트 해오름 행사라고 하는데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몽실학교 이정현 장학관님입니다. 장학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네, 학생이 주도하는 프로젝트 해오름 행사 좀 생소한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몽실학교 학생주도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학생이 직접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의 관심사라든지 역사, 인권, 생태 등 그 주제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학생들은 이 프로젝트 기획을 위해 그동안 4주간 워크숍을 거쳤고 그 과정을 통해 50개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해오름 행사는 그 프로젝트 활동의 시작을 알리는 행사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학생이 주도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게 학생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요즘 우리 사회에서 많이, 특히 교육에서 많이 이야기되는 것 중에 하나가 4차 산업혁명이니 미래사회니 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죠.
전문가들은 학생들이 살게 될 미래사회는 누가 만들어서 제공하는 교육보다 스스로 배우고 터득하는 학습 능력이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스스로 판단하고 자율적으로 실행하는 힘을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키울 수 있는 것이지요.
네. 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이 팀을 꾸려서 이 프로젝트를 수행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활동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12월까지 활동한다고요? 구체적인 일정이 있을까요?
네, 몽실학교 가장 큰 특징이 바로 무학년 활동입니다만 이번 해오름 행사를 시작으로 학생들은 각 팀마다 앞으로 60시간에서 80시간의 프로젝트 활동을 진행을 합니다.
네.
7월 달에 중간 발표회를 갖게 되고요. 10월 달에는 몽실학교 활동 결과물을 놓고 온 마을 잔치를 펼칩니다. 그리고 12월 달에 올해 진행했던 마을 둥지 연구 프로젝트 활동을 총 결산하는 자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학생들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능력, 서로 소통하고 배려하면서 협업하는 능력이 길러지길 기대합니다. 장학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